일단 이거 그림부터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오프닝 벨 너무 익숙한 사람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뉴욕 거래소에서 오늘의 오프닝 벨을 함께 이렇게 박수를 치면서 쳤던 모습인데요. 지금 너무 와닿지 않아서 CG 같다라고 <laughs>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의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지금 뉴욕으로 가서 유엔 총회에 참석을 했었죠. 그 이후에 뭐 블랙락 회장도 만나고 MSCI 회장도 만나고 우리 증시에 대해서 또 우리 시장에 대해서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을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모습들 함께 먼저 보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감과 함께 살펴볼까요? 사실 오늘 뉴욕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3대 지수의 러셀 2000까지 전반적으로 밀리는 모습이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bad is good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죠. 경제 지표가 꺾여야 금리 인하를 더 길게 할 수 있으니까요. 근데 생각보다 미국 경기가 좋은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표들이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면서 시장은 약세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파월 의장이 어쨌든 간 고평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약간은 더디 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S&P 500이 0.5%대 하락으로 6,604포인트, 지금 나스닥 종합지수 같은 경우도 0.5%대 하락으로 22,384포인트에서 마감이 됐고요. 다우 같은 경우도 0.3%가량 밀리고 러셀 2000이 가장 많이 밀렸습니다. 왜냐? 금리 인하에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이 러셀 2000 지수인데 금리 인하에 대해서 약간은 보수적인 의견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오늘 발표가 됐기 때문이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섹터 흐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승 하락 종목 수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그렇게 좋은 분위기가 연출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섹터부터 보시면 오늘 에너지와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를 제외하고 지금 9개 섹터가 모두 하락으로 마감된 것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소비재라든지 헬스케어 단 쉽지 않은 흐름들을 나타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승 하락 종목 수도 함께 살펴보시면 다우에서 10종목밖에 못 올랐고요. S&P 500에서도 114종목밖에 오르지 못하는 모습, 나스닥 100에서도 32종목만 올라가게 되면서 제한적인 모습들이 확실히 나타났습니다. 일단 2분기 GDP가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를 상회하게 되면서 달러 강세, 국채금리 상승이 나타났고 주식시장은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속도 조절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워낙 급하게 올랐으니 고평가에 대해서는 약간은 속도 조절이 필요한 시점이다라는 이야기들 나오고 있고요. CME 페드워치 기준으로 올해 2회 금리 인하 확률이 82.1%에서 63%까지 내려오게 되면서 유동성 장세로 가고 있는데 금리 인하 확률이 줄어들게 되면 아무래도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heatmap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확실히 좀 조정을 받는 모습들이 나타났죠. 테슬라가 4% 넘게 빠졌고요. 메타도 1%대 약세를 보였습니다. 애플이 그나마 좀 반등세를 주면서 1.8%대 강세 보여줬고요. 엔비디아도 강보합권까지 붙여냈습니다.
인텔이 또 오릅니다. 인텔 또 올랐고 오늘 ibm 같은 경우는 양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서 5% 이상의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Financial sector도 혼조적인 모습들, 헬스케어 섹터가 정말 전반적으로 좋지가 못합니다. 지금 관세 이야기를 하고 있는 트럼프입니다. 의약품에서 이제는 의료기기 쪽으로 옮겨가게 되면서 전반적인 섹터가 부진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보셔야겠고요. 그나마 유가 올라가면서 에너지단을 제외하고 나서는 소형주에서 전반적으로 하락세 연출됐다는 거 보셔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지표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DP가 잘 발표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미국 GDP 같은 경우는 이제 속보치, 예상치, 확정치 뭐 이렇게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계속 수정을 해 나가는데 이번에 수정치가 너무 잘 나왔습니다. 2분기 GDP 성장률이 3.3%에서 0.5%포인트 올려잡게 되면서 3.8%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1분기에 역성장을 했고 이로 인해서 쇼크를 받았다가 결국에는 미국 경제는 견조하구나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아니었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주로 소비 지출에 대한 상향 조정, 소비 증가 외에도 수입 감소도 함께 좀 영향을 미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입 감소도 좀 사실은 지켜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관세 때문이기 때문에 어떤 영향을 더 미치게 될지 보기는 봐야겠는데 숫자가 너무 잘 나왔잖아요. 3.3에서 3.8로 올라가게 되면서 시장에서는 오, 미국 경기가 꽤나 좋네. 그렇다면 금리 인하 확률을 내려잡아야겠구나라고 해석하면서 오늘의 시장 하방 압력을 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경우도 21만 8천 건을 발표하게 되면서 예상치가 23만 3천 건이었거든요. 생각보다 낮은 숫자가 나오게 되면서 생각보다 고용도 나쁘지 않네 라고 해석할 수 있는 지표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스탠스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CME 페드워치 기준으로 일단 금리 인하, 10월 금리 인하 확률은 87.7%, 12월은 61.1%입니다. 오늘 연은 총재들의 발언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슈미드 총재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을 고려해서 다소 제약적인 통화정책 기조를 이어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굴스비 총재 같은 경우도 말씀을 좀 시원시원하게 하시는 스타일이죠. 연속적인 기준금리 인하에 반대한다. 물가 충격이 일시적이라는 가정하에 과도하게 선행하는 통화정책이 불편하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원래 굴스비 총재가 굉장히 비둘기파적인 성격이거든요. 근데 연속으로는 좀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시장에서는 위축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트럼프 대통령, 이를 참을 리가 없죠. 오늘 마감하고 나서 틱톡 관련된 행정서명하는 자리에서 시장에 대한 코멘트를 또 내놓습니다. 오늘 틱톡 이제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서명했다가 그때 이제 기자들과 함께 질문과 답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시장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시장 조금 빠지는 것 봤다. 왜 우리는 더 좋은 수치를 가지지 못하고 금리를 낮추고 더 좋게 가는 거를 못하냐. 금리 내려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뒤에 지금 제이디 밴스 부통령과 베센트 재무장관이 함께 동석을 했었거든요. 베센트 재무장관이 우리 주식시장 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서 정부에서는 계속해서 금리 인하 의지를 강하게 밀어붙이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마지막 줄은 우리나라와 관련된 이야기라서 제가 그냥 붙여왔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에 투자하는 한국의 3,500억 달러 그리고 일본의 5,500억 달러 모두 선불로 해야 한다. 그리고 한국도 규모 더 올려라 라는 식의 코멘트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도 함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틱톡 이야기가 나와서 이쪽으로 바로 좀 넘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틱톡 관련해서는 오라클을 봐야겠죠. 드디어 틱톡이 뭔가 해결이 되는 모양새가 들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틱톡에서 미국에서의 사업 유지를 할 수 있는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라클, 실버레이크 같은 합작회사가 미국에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이트댄스 같은 경우는 중국 기업이죠. 주식의 20% 미만을 보유하게 되고 대부분 미국에서 주식을 보유하게 되고 특히나 오라클이 이들의 정보를 보호하게 된다라고 좀 이해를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오라클 같은 경우는 5% 넘게 빠지면서 쉽지 않은 모습들을 보였었거든요. 로스차일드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낙관론이 너무 과도하다. 주가 하락 리스크에 주의해야 한다 하면서 매도 의견을 내놓습니다. 셀의 목표 주가를 175달러를 줍니다. 오늘 하락했어도 지금 주가가 290달러가 넘어갔는데 셀 리포트를 받게 되면서 장중에는 많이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나서 애프터마켓에서는 1%가량 올라가고 있다는 것도 함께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어떤 종목 준비되어 있을까요? 바로 인텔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인텔 같은 경우는 요즘 다른 반도체들과는 다른 길을 가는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텔 미국 지부들 등에 업고 지금 다양한 기업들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투자해주겠니? 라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는데요. 미국 정부 투자 받았죠. 엔비디아 투자 받았죠. 소프트뱅크, 애플에 이어서 TSMC에서도 투자 유치 관련돼서 좀 받으려고 한다라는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인텔이 TSMC에도 제조 투자 또는 파트너십 가능성을 논의하기 위해서 접촉했다라고 하는데 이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인텔도 파운드리를 하죠. 근데 파운드리 엄청나게 좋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조 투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TSMC 너네 파운드리 잘하고 있잖아. 우리랑 같이 뭐 좀 해볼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결국에는 인텔이 살아날 무언가를 계속해서 찾아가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게 되면서 인텔 같은 경우는 8% 넘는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어느새 33달러 99센트까지 올라와 있고요. 반면에 TSMC 같은 경우는 지금 차익 실현 나오게 되면서 276달러에서 거래를 마감 지었다는 것도 보셔야겠습니다. 인텔 신고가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텔에게 투자하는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는 가운데 그중에서 엔비디아 이야기가 좀 나왔습니다. 야데니가 무슨 이야기를 오늘 했냐면요. 데이터 센터 매출 성장 둔화, 그러니까 성장을 하긴 하는데 이 폭이 좀 줄어드는 거 봐야 되고 무엇보다 미래 수요처에 직접 거액을 투자하는 구조가 별로 좋지 않다. 엔비디아는 반도체 회사이지 펀드 회사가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야데니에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장중에는 좀 빠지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만 결국에는 올려 붙여주면서 마감이 됐거든요. 바클레이즈의 힘이었습니다. 목표 주가를 200에서 240달러로 올려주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요. 오히려 다양한 회사와의 거래로 향후 5년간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오버웨이트의 목표 주가 상향한다라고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인텔로 인해서 다양한 회사들이 투자를 하고 있고 이것에 엔비디아도 함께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엔비디아의 이런 투자가 향후에 어떤 흐름을 보여주게 될지 함께 체크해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특징주 한 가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많이 오른 IBM인데요. IBM도 사실 양자와 관련이 있는 종목이죠. 양자 컴퓨팅을 하는 종목인데 오늘 좀 좋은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HSBC와 제휴해서 세계 최초로 양자 기반 알고리즘 거래를 시험을 했는데 이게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채권 거래 결과 예측이 기존 컴퓨팅 방식 대비 최대 34%나 좋아졌다라는 결과를 내놓게 되면서 IBM도 무언가 제대로 하고 있구나라고 해석했습니다. 5% 이상의 강세를 보였습니다만 IBM이 이렇게 치고 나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그동안 많이 오른 다른 양자 관련된 종목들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다른 양자 관련된 종목들 시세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웨이브 퀀텀이 4.9% 이상의 약세, 즉 아이온큐가 사실 최근에 잘 올랐었죠. 6% 넘게 하락을 했고 다른 종목들 대부분 하락했습니다만 실스큐만이 그나마 버텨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양자 암호 관련된 기술을 발표하게 되면서 실스크는 강세를 보였습니다만 전반적인 양자 관련된 다른 종목들은 약세를 보였다는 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양자주만 빠진 건 아닙니다. 그동안 많이 갔었던 중소형 AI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은 전반적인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이었는데요.
코어웨이브가 요즘에 9월 들어서 좀 올라오는 모습이었다가 5%대 약세, 빅베어 AI 같은 경우도 6% 가까이 빠지면서 7달러 14센트에서 거래 마감 지었습니다. C3 AI도 4.7%, UiPath까지도 함께 밀리는 모습 나타나게 되면서 중소형 AI도 빠졌고 양자도 빠졌고 전반적으로 요즘에 잘 갔던 테마단에서 차익 실현이 계속해서 나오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소형 AI와 함께 또 빠진 것, 원전 관련된 종목들일 것 같은데요. 오클로가 오늘 9% 넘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약간 이 개장 전에는 기대감을 가졌던 게 골드만삭스에서 콜을 내놨거든요. 목표 주가를 117달러로 줬습니다. SMR 핵발전 선도주고 호재가 많지만 실현은 미정이긴 하다. 그러면서 중립의 목표 주가 117달러를 주게 되면서 다른 것보다 이렇게 큰 IB에서 이제는 오클로까지 다루게 돼? 라는 기대감을 가져갔습니다만 9월 들어서 내부자 매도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때문에 10% 가까이 빠지게 되면서 119달러에서 거래 마감 지었고요. 반면에 우라늄 관련주는 오늘 강세를 보였습니다. 리튬 관련해서 지금 미국이 좀 집중하고 있죠. 이렇게 희토류라든지 무언가 핵심 자산에 대해서는 미국이 집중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좀 기대감을 가져가는 흐름들이었습니다. 센트러스 에너지가 급등했습니다. 13%대 급등하면서 312달러에서 거래 마감지었고요. 에너지 퓨얼스 같은 경우도 2% 이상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거래 마감지었다는 거 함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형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부터 보시죠. M7 종목 중에서 좀 강한 모습들을 보여준 애플이었는데요. 1.8% 넘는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유럽연합의 반독점 감시기관에 디지털 소비자를 보호하기 위한 규정을 폐지해달라고 요청했다. 그렇다면 반독점 부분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또 인텔과의 협력 가능성도 부각이 되게 되면서 애플 같은 경우는 오늘장에서 반등 줬다는 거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대형주는 메타와 구글인데요. 이건 마감하고 전해진 소식입니다. 디인포메이션에서 기사가 하나 전해졌습니다. 메타가 광고 타겟팅을 위해서 구글 제미니 사용을 논의 중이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사실 메타는 이 소식에 큰 반응은 없습니다. 본장에서 1.5%대 약세, 애프터에서도 그냥 보합권이고요. 이 소식에 움직인 건 구글 알파벳이었습니다. 1% 넘게 오르는 모습도 애프터마켓에서는 보여줬었고요. 0.8%가량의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제미니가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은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내는 모습들도 함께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대형주는 바로 테슬라입니다. 오늘 쉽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4% 넘게 하락했습니다. 왜냐? 유럽에서 잘 팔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8월 테슬라 유럽 자동차 판매량이 8,220대를 기록하게 되면서 전년 동기 대비 30% 넘게 줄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집중을 해봐야 될 건 비야디가 9,000대를 넘겼거든요.
두 달 연속 테슬라보다 더 많이 팔았다라고 합니다. 물론 비야디와 테슬라의 타겟층이 다르기는 한데 비야디가 점점점 생각보다 잘 팔리네가 좀 있었고요. 그리고 요 며칠 테슬라가 올랐던 이유 중에 하나가 3분기 인도량이 생각보다 괜찮을 것이다. 중국보다 우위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8월치를 확인해보니 그렇지 않기 때문에 오늘의 약세가 조금 더 두드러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4%가량의 약세 보였다는 거 함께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테슬라 봤으니까 리튬 관련된 종목도 함께 봐야겠죠. 리튬 관련된 종목들은 연일 오르고 있습니다. 소식 전해지고 애프터마켓에서도 급등했고 어제도 급등했고 그리고 오늘 장에서도 리튬 아메리카스가 또 급등을 합니다. 22%대 급등을 하게 되면서 미국 정부에서 지분 투자한다라는 소식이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략자산에 집중한다라고 하면서 이제는 다른 리튬주들도 꽤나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스탠다드 리튬 같은 경우도 9% 이상의 상승을 보였고요. 시그마 리튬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도 9.9%대 강세를 보이면서 오늘 원자재 안에서는 뭐 리튬이라든지 우라늄 관련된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줬다는 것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는 약간 sell on이 좀 나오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위고비가 잘 팔리네 안 팔리네, 이 성장세가 어떻네 저떻네 약간씩 노이즈가 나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노보노디스크가 그때 임상 실패로 급락한 이후에 생각보다 그렇게 시원하게 올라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위고비 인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더 안 가는 것 같다라는 분석과 함께 4% 이상의 약세를 보인 노보노디스크의 흐름이었고요. 일라이릴리도 오늘은 함께 빠졌습니다. 비만 치료제 신약 후보물질 사실 일라이릴리 여러 가지 갖고 있거든요. 그중에 하나의 임상을 중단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3% 넘게 약세로 마감됐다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crypto 시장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약간 심상치가 않습니다. 요 며칠 쉽지 않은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죠. 시장이 빠지는 이유가 유동성에 대한 우려 때문이잖아요. 금리 인하. 근데 유동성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바로 crypto 시장입니다. 제가 캡처해 왔을 때만 해도 10만 9천 달러까지 좀 내려오면서 3% 이상의 24시간 기준으로 빠지는 모습들이었는데요. 선물 시장에서 대규모 청산이 한번 있었죠. 그리고 기관에서 요즘 좀 파는 모습들이 나타난다라는 이야기도 전해졌습니다. 여기다가 11만 1,000달러에서 10만 7천 달러 사이에 지금 레버리지 롱 포지션 청산 위험도 부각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함께 전해지면서 비트코인 빠지고요. 관련된 종목들도 쉽지 않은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스트래티지가 7% 가까이 빠지면서 300달러 딱 맞추면서 마감됐고요. 라이엇이라든지 여타 crypto 관련된 종목들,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도 크게 힘은 내지 못한 하루였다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